어, 저는 연에 삼억에서 사억씩 받고 있어요. 삼십만 원 가지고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현재는 연매출 한 백구십억 정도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사업계획서를 되게 쉽게 쓸 수 있어요. 클릭 한번 하면 피피티 자료가 디자인 퀄리티가 되게 좋게 쫙 나와요.
이게 다 에이아이로 됐다는 말씀이시죠?
맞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에이아이가 있으니까 가능해요. 이재명 정부가 이십육 년도 예산안이 역대 최대 예산이거든요. 정부 지원금이 연초에 몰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빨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들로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건강식품 제조, 물류, 교육, 유통, 디자인 사업하고 있는 보부상이라고 합니다. 삼십만 원 가지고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현재는 연매출 한 백구십억 정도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천사백 평 정도 되는 제조 공장을 보유하면서 이제 사업을 운영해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대표님은 정부지원금을 얼마 정도 받으셨나요?
어, 저는 연에 삼억에서 사억씩 받고 있어요.
그건 대표님만 가능한 거 아닌가요?
제 친구 중에 회사를 다니면서도 사천오백만 원씩 정부지원 사업을 받으면서 사업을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처음에 저도 부업으로 회사를 다니면서 한 네 평밖에 안 되는 되게 작은 집에서 살고 있었는데 돈이 없이 시작하다 보니까 정부지원 사업을 통해서 최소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돈을 벌어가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리스크를 감당하기 힘들 텐데 이거를 뭐 할 수 있는 게 정부 지원금이라는 거죠.
리스크를 낮출 수 있는 게 정부 지원 사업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정부 지원 사업은 돈을 안 갚아도 되는 사업이고 정부에서 그냥 주는 돈이거든요.
보통 정부 지원금 하면은 글도 써야 하고 심사도 되게 까다로울 것 같은데 진입장벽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
에이아이로 사업계획서를 되게 쉽게 쓸 수 있어요. 사업계획서가 완료가 되면 이걸 이제 피피티 발표 자료를 만들어야 되는데 클릭 한번 하면 피피티 자료가 디자인 퀄리티가 되게 좋게 쫙 나와요. 근데 그 피피티 자료가 완성이 되면 발표를 해야 되거든요. 이 발표 대본도 에이아이로 다 만들어줘요. 발표 끝나고 나서 면접관들이 질문을 한단 말이에요. 예상 질문지와 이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도 그냥 한번 클릭하면 쫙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업계획서 작성에서부터 면접까지 그냥 다 원스톱으로 가능해요. 실제로 오늘 제가 아침에 이메일 와가지고 사업계획서 피드백을 제가 드렸는데, 근데 칠십 세이신데 사업계획서의 퀄리티가 되게 좋더라고요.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칠십 세이신데 이런 도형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런 도식화도 만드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명칭부터 아이템 개요, 배경 및 필요성, 목표 시장 및 사업화 전략, 그리고 이런 디자인까지 사업계획서를 썼어요. 얼마나 대단해요. 진짜 대단하죠.
이게 다 에이아이로 됐다는 말씀이시죠?
맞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에이아이가 있으니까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들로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다. 근데 정부 지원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아이템 선정을 되게 잘해야 돼요. 그런데 건강식품만큼 이 정부 지원 사업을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카테고리가 없어요. 원료 플러스 원료로 해가지고 나만의 정부 지원 사업 아이템을 정하는 거예요. 가령 수면에 좋은 멜라토닌과 피부에 좋은 글루타치온을 섞어서 자면서도 피부 개선이 되는 복합 영양제 개발, 이런 식으로 보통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그냥 주거든요. 정부로부터 돈을 받아서 시제품 개발 지원 사업에 도전을 해가지고 나만의 브랜드 영양제를 제조해가지고 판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너무 쉽게 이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명 정부가 이십육 년도 예산안이 역대 최대 예산이거든요. 이 역대 최대 예산인데 정부 지원금이 연초에 몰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빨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 정부 지원 사업을 어떻게 찾는지 몰라가지고 다 못 받아 먹어요. 근데 우리 세금 되게 많이 내잖아요. 그럼 정부 지원 사업 그냥 정부에서 돈을 준다는데 왜 안 하는지 저는 진짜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몰라서 못 받는 뜻이죠.
몰라서 못 받고 그리고 못 찾아서 못 받아요.
그러면 혹시 대표님께서 정부 지원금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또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하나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K스타트업과 기업마당이라는 곳에서 찾으시면 되긴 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원 내용이 한 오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지원 대상은 예비 창업자예요. 예비 창업자라 하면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사람도 최소 오천만 원에서 막 일억씩 돈을 그냥 줘요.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사람들도 돈을 받아가면서 나만의 제품을 제조해서 판매할 수 있다. 두 번째로, 어 그럼 나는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창업 후 삼 년 이내에 초기 창업 기업에 대해서는 최대 일억 원, 또 평균적으로 칠천만 원까지 정부 지원 사업을 주는 거예요. 이거는 안 갚아도 되는 돈이고 그냥 주는 돈이거든요, 정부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재료비에서부터 인건비, 여비, 광고 선전비 이런 거 다 쓸 수가 있어요. 그 말은 즉슨 우리가 뭐 이런 영양제 같은 거 하나 만드는데 비용을 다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라벨 디자인 하는 것도 돈을 다 쓸 수가 있죠. 왜냐면 광고 선전비가 있으니까. 제품 통이라든가 이 만드는 어떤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외주 용역비라고 해서 다 지원금으로 쓸 수가 있어요. 안 갚아도 되는 돈이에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돈 받아가지고 제품 제조했는데 이거 만약에 안 팔리면 다시 반환해야 되는 건가요, 돈을? 아니요, 아, 반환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정부에서 우리들에게 사업 열심히 해서 고용 창출 많이 해라 라고 하면서 돈을 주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 사업 계획서를 이제 작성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 아이템 및 배경 필요성부터 우리가 쭉쭉쭉쭉 사업 계획서를 만들어 나가면 돼요. 근데 이 정부 지원 사업 계획서를 쓸 때에는 정말 친절하게도 정부에서는 이 사-, 창업 아이템 배경 및 필요성에 대해서 부가적인 설명들을 통해서 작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친절하게 다 명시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면, 제가 제미나이에 들어가 가지고 이 지금 창업 아이템 배경 및 필요성에 관련된 이 내용들을 복사 붙여넣기를 할 거예요. 제미나이한테 들어가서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고 여기다가 아이템을 정해 볼게요. 자, 아이템은 요즘에 수면에 좋은 멜라토닌과 피부에 좋은 글루타치온을 배합하여 자면서 피부 개선이 되는 신개념 복합 영양제를 주제로 정부 지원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려고 해. 위 내용에 맞춰서 굴림 십이 포인트 백 페이지 분량의 사업 계획서 내용 작성해줘. 과학적 근거와 통계적 근거, 논문 내용을 참고하여 설득력 있게 작성해줘. 자, 창업 아이템 개요 및 필요성이라고 해서 외부적 배경 및 동기는 현대인들이 수면이 부족하잖아요.
네, 이 수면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 수면장애 개선과 피부 미용 관리를 동시에 원하는 현대인들 타겟으로 나이트 케어 전용 고성능 영양제를 개발하겠다. 이 목적으로 지금 사업계획서가 완성이 됐어요. 저는 그 이 내용을 그냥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넣을게요. 사업계획서가 이렇게 완성이 되면 가독성이 좋게끔만 문장, 문단을 이렇게 좀 띄워주고 읽어보면서 이런 내용들은 컨트롤 B 누르면 이렇게 강조 처리가 되거든요. 볼드 처리가 되는데 이렇게 볼드 처리도 좀 해주는 거예요. 수요가 확인됨 이런 것들을 이렇게 띄어쓰기 해주고, 그쵸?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사업계획서가 대부분 모든 내용들을 다 이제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하면 다 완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쉽잖아요, 일단. 근데 이 내용을 그대로 우리가 방금 작성한 이 사업계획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이 도식화를 해주는 에이아이로 들어갈 거예요. 사업계획서 썼던 거를 그대로 복사할게요. 이런 식으로 쭉 나오잖아요. 제가 이 번개 모양을 한번 클릭을 할게요. 그러면 이 글을 분석해가지고 도식화가 이렇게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글을 쓰고 도식화를 넣어주고 사업계획서를 완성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쉽게, 솔직히 이거 디자인하려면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그리고 이거 디자인하기 위한 고민도 엄청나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에이아이가 다 만들어준다. 다른 거 한번 봐볼까요? 자, 그랬더니 이런 도식화가 나와요. 이런 도식화. 이 내용을 저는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이 사업계획서 뭐 여기 하단에다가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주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심사위원분들이 글을 읽고 정리된 어떤 도식화가 있네 라고 하면서 도식화를 쭉 보고, 이렇게 하면 사업계획서를 처음 써보시는 사람들도 되게 쉽게 쓸 수 있겠죠.
대표님 처음 시작하셨을 때는 AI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몇 시간 정도 소요했나요?
맞아요. 그때는 사업계획서 하나 만들려면 한 이, 삼 주 내내 사업계획만 썼어야 됐었어요. 지금은 뭐 한두 시간이면 만들죠. 이 사업계획서가 완성이 됐다라고 가정을 하고 제가 한번 이 사업계획서를 기반으로 피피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피피티를 만드냐면, 제가 사업계획서를 이 에이아이 툴에다가 제가 방금 보여드린 사업계획서를 넣었어요. 자, 피피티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 글씨 쓰는 것도 엄청난 고뇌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피피티가 다 만들어줘요. 이렇게 디자인도 다 해줘요. 대박이죠. 이렇게 그래프도 다 만들어줘요. 그리고 우리 사업계획서 내용을 다 분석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줘요. 자, 이런 거 되게 쉽지 않아요. 근데 사업계획서만 잘 만들면 피피티가 다 알아서 딸깍하니까 만들어줘요. 자, 디자인도 다 해줘요. 이런 내용, 이 정도 피피티 퀄리티로 정부지원 사업에 발표하러 가셔도 충분히 합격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에이아이가 없던 시절에 정부지원 사업계획서 발표하러 갈 때 이 피피티 퀄리티보다 훨씬 낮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합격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 이 피피티에 따른 대본을 우리가 외워가면 돼요. 그럼 대본을 여기다가 제가 피피티 대본 각 장표별로 대본 생성해줘, 이렇게 하면 각 장표별로 대본을 생성을 해줘요. 에이아이가. 자, 일 장 안녕하세요. 어, 뜨드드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장 사 년 만에 사천억 시장이 열렸다. 이런 내용들을 외우면 돼요. 네. 혹은 보고 해도 돼요.
출력해가지고 떨리면 좀 보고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보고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발표를 다 완료했어요. 그러면 심사위원분들이 질문을 하거든요, 저한테.
네.
그러면 질문에 대한 예상되는 질문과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도 작성해줘라고 하면 또 작성을 해줘요. 제가 똑같이 이 프롬프트에다가 피피티 내용을 심사위원들이 예상 질문지와 이에 따른 답변도 해줘. 자, 이렇게 나왔어요. 심사위원분이 후발주자로서 차별점이 뭐냐? 그럼 저희는 이렇게 답변하는 거죠. 아, 저희의 가장 큰 차별점은 소화의 완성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업계 최저 수준인 팔십오 원 수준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다. 이게 충분히 답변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준비하면 돼요. <laughs> 준비해서 가시면 합격합니다. 안 할 이유가 없죠. 돈 준다는데. 보통의 정부지원 사업은 연초에 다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빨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냥 플러스에서부터 나만의 사업을 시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진짜 이거 안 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 사업 계획서부터 이 피피티 자료와 이 질의응답, 피피티 발표 내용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작성을 해놓고 대응을 해야 앞으로 쏟아질 정부지원 사업에 대한 것들을 미리 대비해서 정부지원 사업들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
대표님은 처음부터 건기식에 대한 지식 정도가 있었나요?
저도 처음에는 아예 모르고 시작을 했고 해나가면서 부딪히면서 배우는 거죠. 이게 나는 뭐 부업하고 싶어, 사업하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그러면 나 이제 사업해야지. 그러면 어제 일단 세금부터 공부해야겠다. 혹은 인사 노무부터 좀 공부를 해야겠다. 혹은 커머스부터 좀 공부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늦거든요. 그냥 해야 돼요. 그냥 생각 즉시 그냥 사업자 등록증 빨리 내고, 그리고 내가 이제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막히는 게 뭐지? 아, 판매하는 거 좀 막힌다. 그러면 빨리 뭐 강의를 듣든 뭐 관련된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조언을 듣든 해가지고 정보를 얻곤 해가지고 빨리 시작을 해야죠. 근데 아, 유튜브 보면서 그냥 뭐 공부만 하고 있다? 그러면 뭐 안 되죠.
근데 실행력이 진짜 남다르신 것 같아요.
성격이 전 되게 급하고, 그래서 이십일 년도 때도 사업자 등록증을 낼 때 그 당시 제가 경기도 고양에 살았었거든요. 고양 세무서 가가지고 사업자 등록증 내고 스마트 스토어를 그날 오픈을 했어요. 뭐 그렇게 하시면 되죠.
근데 이거 다 알려주시면 경쟁자만 늘어나는 거 아닌가요? 왜 알려주시는 거예요?
일단 부업이나 창업을 한다라고 하면 자본주의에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돈을 버는 행위는 경쟁이 수반돼요. 경쟁을 안 하고 돈을 벌 수는 없어요. 절대. 저 또한 제조공장을 운영하면서 다른 제조업체들과 경쟁을 해요. 경쟁에서 이겨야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구조라는 것을 우리가 일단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열심히 일해야 돼요. 열심히 일 안 하고 뭐 저처럼 이렇게 정보도 찾으려고도 안 하는데 돈을 벌고 싶다? 이런 건 없어요, 세상에. 그런데 어찌됐든 이 경쟁 사회에서 확률을 높이고 그리고 실패했을 때의 리스크를 확 낮출 수 있는 구조를 저는 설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정부 지원 사업도 알려드리는 거고, 저희 제조 공장에서 제조, 물류, 교육, 유통, 디자인까지 이런 인프라들을 계속 공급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하면 돈 없이 돈을 벌어가면서 나만의 사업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에이아이로 정부 지원 사업을 해가지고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돈을 그냥 받으면서 나만의 사업을 시작할 수가 있죠. 근데 돈을 받고 시제품 개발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 공장에서 시제품 개발을 해드려요. 배합비 설정에서부터 제조까지 다 원스톱으로 다 해드려요. 근데 제조하는 과정에 있어서 로고, 라벨, 상세 페이지 같은 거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정부지원 사업으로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부업이나 창업하고 있는데 내가 택배는 직접 못 사. 그럼 저희 물류창고에서 제품이 완료되면 저희 물류창고에 입고시켜서 보관, 발송, 씨에스까지 다 해드려요. 근데도 판매가 안 돼요. 그러면 이 정부지원 사업에서 광고비를 또 쓸 수가 있어요. 내 돈 안 들어가는 거잖아요. 판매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려요. 그리고 판매했는데도 진짜 안 돼. 그러면 저희 건강식품 전문 도매몰인 저희 건운현 비투비에 상품을 업로드 해드리면 저희 바이어분들이 대표님들의 제품을 또 떼다가 판매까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부업이나 창업으로 돈을 벌어야겠다. 그럼 무조건 경쟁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경쟁해야 돼요. 그런데 경쟁에서의 확률을 훨씬 높이고 사업의 안정성을 훨씬 더 높여주자라는 게 제 생각이라서 AI로 정부지원 사업을 해서 돈을 벌어가면서 제조에서도 최소 수량 백 개로 제조, 물류, 교육, 유통, 디자인이란 이 인프라를 활용해서 대표님들의 사업에 도움이 되고, 어쨌든 저는 진짜 삼십만 원 가지고 지금 연매출 백구십억까지 쭉 해왔잖아요. 이 과정 동안 뭐 겉으로 봤을 때는 막 맨날 뭐 성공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지금도 저는 실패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정부지원 사업 계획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일 년에 이십 개 정도 정부지원 사업을 하면 여덟 개 합격하고 열두 개 탈락하거든요. 그만큼 저도 실패가 훨씬 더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실패를 굉장히 많이 해봤기 때문에 저희 수강생분들께 더 좋은 내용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을 하려면 이런 정보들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라는 사람을 빨리 만나셔가지고 우리 대표님들도 저와 같이 돈을 많이 버시는 그런 관계로 같이 윈윈하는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대표님 같은 삶을 꿈꾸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사업을 하면 실패를 무조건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실패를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러려면 정보도 필요하고 이 길을 가왔던 사람의 조언과 조력도 되게 중요해요. 혼자서 절대 못해요. 근데 그 실패하는 것조차도 없애면 더 좋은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해드릴 수 있어요. 제가 AI 정부지원 사업이든 저희 제조 공장에서든 제조, 물류, 교육, 유통, 디자인이나 저희 인프라를 기반으로 그것도 저의 정보들을 토대로 대표님들의 사업에 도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실패 확률을 최대한 줄이는 게 사업의 되게 또 핵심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